이야, 어우, 먹방인데 잘못 들어오지 않으셨습니다. 맞게 들어오셨습니다. 시카고 피자군요. 이야, 시카고 피자. 그 다음에 고추바사삭, 고추바사삭이군요. 고추바사삭. 그 다음에 이거는 단무지 이렇게 세트 메뉴에 감자튀김, 예, 감자튀김이 왔어요. 감자튀김이 나에게 오라. 이야, 예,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피클, 피클이군요. 도대체 저 사람은 매일 뭐 하나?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이야, 예. 아, 야, 좋네요. 한잔 하시죠. 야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짠. 야, 예. 두 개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, 예. 나중에 물 따뜻하죠. 아직 차가울걸요? 가을이잖아요. 아직 들어가면 추울걸요? 약동안에. 오, 맛있네요. 오늘 다리 올라가면 했다고요? 아니, <laughs> 돈이 많아 보여요. <laughs> 돈 많이 없어요. 집은 이거 꾸민 거예요, 꾸민 거. 이거랑 집은 그냥 한번 꾸며본 겁니다. 예, 오늘 다리 올라갈 뻔. 아, 그러시면 아니 되죠. 그러시면 안 되죠. 아, 그, 다리, 예. 다리 올라가고 이러면 안 되죠. 다리 올라가고. 아, 맛있네요. 아, 네. 아, 오늘 워낙 장이 안 좋아가지고, 그러신 것 같아요. 아유.
아, 이미 수백 번 올라갔다고요? 아, 그러시면 안 됩니다. 그러시면 안 되죠. 아, 맛있네요. 야, 오, 이어폰이 빠져가지고 거의 뭐 조울증처럼 막 그렇더라고요. 아, 의사님 오셨군요. 헐! 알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이수아님 오셨군요. 예. 나에게 오라. 아, 나에게 오라 안 해줄 거야. 나에게 오라. 이야, 예, 환영합니다. 아, 예. 아, 각설이, 예. <laughs> 아, 원래 컨셉은 바람의 파이터였는데, 바람의 파이터인데 어쩌다가 바람의 파이터였는데, 예, 어쩌다가 그 각설이가 되어버렸군요. 이야, 아, 그 치킨인데, 아우, 맛있을 것 같아. 아, 이거 좀 먹까. 와, 무도 엄청 맛있네, 무. 아유, 배가 불러가지고, 좀, 도복을, 예, 좀 풀어야 되군요. 아, 어우, 아. 마블링 소스, 예, 마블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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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살이 많이 찌잖아요. 밥이랑 떡이랑 빵, 그죠? 지금 그래서 좀 일부러 좀, 아우씨, 예, 줄이신 게 어떨, 오묘한 맛이 있군요. 아, 약간 맵네, 이거는. 피클, 아, 맛있네요. 피클.
아, 이게 마블링. 예, 그다음 이게 고블링. 이게 좀 맵고, 이게, sweet, so sweet하군요. 예, 그렇습니다. Garlic dipping. Garlic은 이제 마늘이죠, 마늘. 마늘이라서. 갈릭은 마늘이니까, 예. 갈릭은 마늘이니까 이렇게 뿌려서. 오, 이건 그 치즈. 약간, 마늘의 향이 나면서 느끼한, 어우, 느끼한 그런 맛이군요. 그래서, 아, 짠 한잔 하시죠. 짠. 예, 짠 한잔 하시죠. 짠. 야, 야. 아, 아껴 먹어야 되겠네, 아껴. 이거 이렇게 찍어 먹는 거겠죠, 그죠? 이렇게 해가지고. 이렇게 해서. 맛있네요. 수익이 원래 잘 안 나온다는데, 하루에 영상을 한 올리니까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밥 먹을 정도는 됩니다. 아르바이트 정도? 아르바이트는 되는 것 같아요. 아르바이트 정도? 예. 보통 투자하시는 분이 대부분이거든요. 잘 모르긴 하지만. <laughs> 네. 잘 발라가지고. 아, 이세아님, 야, 식사는 하셨나요? 식사는 하셨나요? 아니요, 같이 먹으려고, 지금 먹는 거야. 라면 드셨다고요? 아, 나 라면 먹고 싶네. 아, 좀 매웠긴 한데. 고블링 소스 좀 매운, 어우, 조금 맵네요. 그죠? 라면이 맛이죠. 간단하게 먹을 때.
감자튀김도 좀 먹고. 아, 맛있네요. 양아대기면 좋군요. 먹방 하겠습니다. 골고루 이렇게 발라가지고. 네. 그냥 며칠 굶어가지고. 예. 이거 바지가 너무, 좀 풀어야 되겠네, 반지를. 편하다. 하나 더. 아이디님 취향 저격이십니다. 대단하십. 미안합니다. 트름을 대놓고 하고 있어. 자, 양화대교님 잘 알고 있죠? 예. 자주 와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. 알고 있죠? 양화대교 노래도 불러드렸잖아요. 아프지 말자, 아프지 말자. 그래. 야, 이 먹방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네.